2022 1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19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가부터 봅시다. 자, 작고 단순한 분자를 크고 복잡한 분자로 만들었다. 자, 간단한 거를 복잡한 걸로 만들었죠. 그럼 뭔가 합친 거죠. 동화죠, 동화. 합성입니다, 합성. 됐죠? 다번에 크고 복잡한 분자를 작고 단순한 분자로 쪼갠 거죠, 쪼개. 그죠? 분해죠, 분해. 이화입니다. 됐죠? 그럼 답 체크만 합니다. 자, 격분해. 가에서 반응열은 효소가 없을 때보다 있을 때 더 작다. 자, 반응열은요, 가든 나든 안 변하는 겁니다. 반응열은 변하는 게 아닙니다. 됐죠? 따라서 뭐 더 작다, 더 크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죠? 무조건 틀린 겁니다. 반응열은 변화가 없어요. 됐죠? 효소를 사용하면 활성화 에너지가 변하는 거지 반응열은 변하는 거 아닙니다. 됐죠? 자, 격번 틀렸고요. 자, 니은번에 나는 자, 2화네요. 쪼개는 거네요. 에너지 레벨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내려가는 거죠. 그죠? 됐죠? 에너지를 방출하는 겁니다. 발열 반응이죠. 맞네요. 됐죠? 자, 디귿번에 위에서 음식물 소화. 자, 소화는 쪼개는 거죠. 이화죠, 이화. 그죠? 나죠, 나. 이화. 그죠? 나입니다. 되겠죠? 답은 니은 디귿이네요. 괜찮죠? 2022 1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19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정답입니다.